딱 6개월간 완전 0에서부터 작곡을 배운다면 얼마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? 자, 이건 2024년 8월 이 친구의 처음 모습이야. 손가락 보이지? 꼬이고 난리 났어. 이랬던 친구가 딱 6개월 뒤에 어떻게 변했냐면, 꽤 괜찮지 않아? R&B 그루브 충분히 나오고 불협화음 없고 사운드도 뭐 나쁘지 않지. 물론 배워야 할 거 정말 많지만 이 정도면 꽤 잘 성장하고 있다 생각해. 한 곡을 6개월 동안 계속 고친 거 아니냐고? 이것도 이것도 모두 이 친구가 만든 거야. 지금 이걸 보고서 좀 열이 받는다 라고 한다면 나한테 와. 너의 잃어버린 시간 내가 다 보상해줄게. 댓글에 songcamp99를 남기면 유튜브 링크를 보내줄게. 거기에 굉장히 많은 강의가 무료로 올라가 있거든. 그걸 보고 판단해. 그럼 곧 만나자고.